엄마국어 십 분 국어입니다. 일 호 학년 수능 A 독서 과학지문 단백질 분해와 합성이라는 비교적 쉬운, 그러니까 용어만 좀, 그러니까 무- 선생님처럼 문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용어만 조금 좀 어려운 거고, 뭐 이과 학생들, 생물 선택하는 학생들은 엄청 쉬울 거고, 그러나 문과 학생들도 뭐 내용 자체가 용어가 좀 까다로워서 그렇지, 뭐 간단한 과정 하나 하고 나머지 간단한 산수 문제, 요 정도는 한, 한 칠 분 요 정도로 풀고 안 틀리고 요 정도는 훈련을 해줘야 돼. 그 시간에 대해서 얘기를 먼저 잠깐 해보면은, 어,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독서 지문 같은 경우는 뭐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일 호 교육과정, 일 호 학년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십이 학년도 수능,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된 거야? 독서 열다섯 문제, 문학 열다섯 문제, 공통 열다섯 문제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되니까 보통 문학이 한 이십오 분, 그 다음에 화작이나 언매가 한 십이 분에서 십삼 분, 나머지 사십 분, 색칠 삼 분. 보통 이렇게가 이제 일 등급 학생들이 어, 가는 테크 트리가 이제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 독서가 이제 맨 앞에 독서 지문까지 네 지문이니까 맨 앞에 거는 한 삼 분 정도에 처리한다고 보면 일반적으로 십 분 왔다 갔다. 요게 이제 독서 지문에 할당된 시간이고, 그건 현재 시스템이고, 옛날 시스템으로 따지면은 옛날은 길이가 들쭉날쭉이야. 어쩌다가는 엄청 짧은 뭐 어, 부력, 중력, 항력 이런 지문도 있고, 요 단백질 지문 같은 경우는 비교적 짧은 지문에 해당하고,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책에 보면은 시간이 써 있는데 뭐 그 시간에 무조건 맞출 필요는 없고 그냥 자기 최선을 다해서 풀었을 때보다 실제 수능은 일 분 정도 더 줄인다. 이렇게 하고서 연습을 해야 돼. 거기 써 있는 거는 뭐 일반적으로 써 있는 거라 사실 믿을 수도 없고. 자, 가봅시다. 우리 몸은 단백질 합성 분해를 끊임없이 반복을 하는데 합성은 아미노산 연결하는 거다. 단백질 분해는 개별 아미노산으로 분리하는 건데 단백질 축적되는 거 맞고 에너지 포도당을 보충하는 거다. 결국 단백질 합성과 분해. 자, 근데 합성은 안 나오고 갑자기 그냥 분해로 넘어가. 자, 분해 과정의 하나인 프로효소에 의한 분해는 세포 내에서, 사실 우리 순, 여기서 펴놨지만 실제 시험에서는 이제 세포 내냐, 세포 바깥이냐, in, out 거의 묻는다 그랬지.
자, 프로라는 놈은 유비라는 물질이 들어있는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를 하더라. 자, 분해를 통해서 생성된 아미노산의 사분의 삼은 합성에 쓰이고, 사분의 삼은 합성에 쓰이고, 나머지가 분해. 지금 이 글은 분해 얘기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자, 아미노산이 분해될 때는 아미노기가, 아미노기가 암모니아가 되고, 암모니아가 요소가 되고, 얘가 배출된다. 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분해되는 과정. 그러면 시험에서 뭐 물어본다고? 이 결과값을 묻는다. 여긴 지금 편의상 써놓은 거고, 실전에서는 어, 이런 식으로 그냥 번호만 간단하게 아미노기가 암모니아가 됐다가 요소가 됐다가 아, 배출되는군. 여기가 결과값이군. 이렇게 표시를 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남은 부분이 에너지나 포도당이 되는 거고 지방산이 되는 거고 배출도 되더라. 이 정도는 머릿속에다 정리할 수 있지. 자, 단백질이 분해됨에도 불구하고 총량이 유지되거나 증가되는 거는 합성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 합성 얘기를 뒤에 했군. 자, 합성에 필요한 아미노산은 세포 내에서 합성되든가 음식으로 먹든가 분해 과정에서 생긴다. 그 중에서도 합성이 안 돼갖고 먹어야 되는 거를 필수 암이라고, 여기는 지금 암이라고 써놨지. 비티에스 팬들은 미안하고. 자, 아미노산 굳이 이렇게 길게 얘기할 필요 없어. 그냥, 그냥 앞 글자만 따든가 두 글자만. 자, 필수 아미가 있다. 근데 그 필수 아미가 비율이 다 다르다. 아, 필수 아미 종류가 많은데 비율이 다 다르다. 그래서 필수 아미는 음식물을 통해서 섭취되고 그 중에서 어린이들은 필수 아미가 여러 가지가 더 있다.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어, 콩하고 우유를 먹어라 하는 게 그 얘기라고. 자, 필수 아미의 양은 다르고 균형을 이룰수록 효율이 높다. 그럼, 자, 이런 데서 이제 실제 수능에서는 여기는 지금 다 써줬는데 실제 요즘 수능에서는 뭐 한다 그랬지? 자, 균형을 이룰수록 효율이 높다. 이렇게만 써주고 그럼 나머지는 실제 우리 수능 답은 뭘 주겠어? 수능 답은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효율이 낮다. 얘를 답으로 물어보겠지.
자, 해서 고기하고 계란, 얘는 균형. 그래서 특히 어린이들이 고기하고 계란, 우유 이런 걸 많이 먹어야 되는 거고. 자, 쌀, 콩에 포함된 식물성 단백질은 제한 아미노산을 가져서 효율이 낮다. 이거는 또 조금 어폐가 있는 게, 어, 그럼 콩만 먹는 사람도 있지 않나요? 이거는 콩을 그대로 먹었을 때 얘기하는 거고, 콩을 그대로 먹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두부하고 콩나물을 만들어 먹으면, 그러면 아미노산을 거의 고기, 계란, 우유에 못지않게 섭취가 가능하다. 그래서 우리 서민들, 이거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 이제 부자도 많겠지만 서민들, 어, 콩나물국 많이 먹고 반찬에 두부 많이 나오고 아 짜증나 할 게 아니라 이게 생각보다 영양가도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높다. 너무 엄마를 재촉하지 마라. 자, 이제 제한 아미노산, 제한. 제한, 여기가 좀 독해가 살짝 어려운데, 단백질 합성에 필요한 각각 필수 아미노산 양에 비해서 공급된 어떤 식품에 포함된 필수 아미노산 양의 비율이 가장 낮은 필수 아미노산. 얘가 제한. 어, 어쨌든 필수네. 그렇다는 얘기는 요 놈을 머릿속에 갖고 있어야 돼. 뒤에도 답에서 얘를 묻지. 필수가 큰 집합이고 그 중에서 제한이라는 놈이 있다. 그리고 이제 for example. 그래서 A가 부족해서 합성할 수 있는 양이 제한되니까 A가 제한 아미노산. 갑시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해가지고 역시 뭘 물었냐면 결과값. 아미에서 요소로 합성되는 것은 아미노산에서 아미노기를 제외한, 제외는 여기였지. 그냥 아미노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요소가 된 건 여기였지. 역시 과정을 물어보게 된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역시 아까 얘기했던 너 이거 확인할 수 있니? 필수를 제외한 다른 아미노산도 제한이 될 수 있다. 아니고 필수 중에서 제한이 있는 거지. 집합관계. 자, 산수 문제, 이건 이 문제 푸는 것보다 이게 더 중요한 거지. 자, 이렇게 간단한 이, 삼, 일, 아하.
슈퍼문 할 때 한번 썼어. 간단한 숫자를 준다는 얘기는 뭐 하란 얘기야? 얘들아, 이거 계산 먼저 해, 이 뜻이라고. 복잡한 수를 준다는 얘기는 그냥 크기를 비교해. 복잡한 수를 계산하라고 주지 않아. 자, 이, 삼, 일 이렇게 줬어. 그러면은 아까 필수 아미노산 만드는 거 얘기했지. 이, 삼, 일이 필요하다. 그래서 자, 얘는 이 대 삼 대 일, 오, 되네. 그래서 Q가 이가 됐고. 자, 얘는 이 대 삼 대 일이 안 되네. 그냥 얘가 삼이네. 그래서 큐 일이 만들어졌고, 남, 나머지 에이 사, 씨 이. 마찬가지로 B도 삼. 나머지가 남네. 그래서 A가 두 개 남고 C가 두 개 남고 를 먼저 쓰고 그 다음 선지를 보는 거라고. 됐지? 얘, 이 프로세스를 기억하라고. 우리가 기출 공부를 왜 하냐면은 기출을 통해서 다른 시험 나왔을 때 이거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풀면 어떻게 돼? 얘를 읽어. 그리고서 얘를 쳐다보고 가에서 필수 아미노산이 없겠군. 아, 이거 필요한 게 이건데, 어, 필수 아미노산, 아, 이게 뭐였지? 제한하는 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은 망한다고. 먼저 계산한다. 간단한 숫자는. 그리고 쭉 읽으면서 일치 확인. 나와 다는 큐 일, 큐 일. 끝. 대단히 간단한 문제. 어휘 문제. 요약 정리. 요약 정리는 앞에 해줬으니까 그놈 가지고 머리를 잘 굴려봅시다. 어떻게 해야 내가 한 방에 십 분 내로 모든 독서 지문을 풀 수 있을 건가? 고민, 고민. 본인이 고민해야지. 지금 여러분들 유튜브 보고 있는데, 어, 유튜브는 뭘 조심하라고? 유튜브 알고리즘을 조심하자. 순간적으로 딴 거 한 번 누르면 계속, 축구 누르면 축구 계속 나오고, 쇼핑 누르면 쇼핑 계속 나오고, 매우 조심. 여러분의 집중력을 믿습니다. 구독, 좋아요, 엄마국어.